청개구리 이야기. 훈민출판사. 낭독 이성은. 개굴개굴 개굴개굴. 아주 오랜 옛날 청개구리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엄마 청개구리는 아기 청개구리들을 무척 사랑했어요. 그런데 아기 청개구리들은 엄마 말이라면 듣는 둥 마는 둥 하고 뭐든지 거꾸로 행동하는 말썽꾸러기였어요. 아무리 타이르고 야단을 쳐도 소용이 없었어요. 그래서 엄마 청개구리는 걱정이 끊이지 않았답니다. 얘들아, 오늘은 동쪽 연못에 가서 목욕을 하자. 엄마의 말에 아기 청개구리들이 팔짝팔짝 뛰며 소리쳤어요.
싫어요. 벌레를 잡아먹으러 서쪽 산으로 갈래요.
엄마 청개구리는 한숨을 쉬며 다시 말했어요. 그래, 그럼 오늘은 서쪽 산으로 갈까? 엄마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아기 청개구리들이 소리쳤어요.
아니요. 동쪽 연못에 가서 목욕을 하는 게 좋겠어요.
그러고는 연못을 향해 팔짝팔짝 뛰어갔답니다. 아기 청개구리들은 우는 것조차 엄마와 반대로 했어요. 자, 얘들아, 이렇게 개굴개굴 하고 울어보렴.
굴게, 굴게, 굴게.
개굴 개굴, 개굴 개굴.
굴게, 굴게.
반대로 우는 연습을 하던 아기 청개구리들은 금방 싫증이 난 듯 팔짝팔짝 멀리 뛰어갔어요. 엄마는 아기 청개구리들이 걱정되어 밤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어느덧 찬바람이 부는 겨울이 되었어요. 개구리들은 모두 겨울잠을 자야 할 시간이었지요. 엄마 청개구리는 따뜻한 땅속에 집을 꾸몄어요. 얘들아, 엄마랑 겨울잠을 자러 가야지.
싫어요. 겨울에도 시원한 물속에서 수영을 할 거예요.
안 돼! 그러다가 얼어 죽는단 말이야. 하지만 아기 청개구리들은 엄마 말을 듣지 않았어요. 무사히 겨울을 넘긴 어느 봄날이었어요. 청개구리 가족이 숲에서 애벌레를 잡고 있었어요. 얘들아, 깊은 숲속에는 무서운 뱀이 살고 있으니 조심하렴. 그러자 아기 청개구리들이 또 엉뚱한 소리를 했어요.
엄마, 뱀이 뭐가 무서워요? 히, 뱀을 만나면 잡아먹어버릴 거예요.
아기 청개구리들은 깔깔거리며 숲속을 마구 뛰어다녔어요. 엄마 청개구리는 더 이상 화를 참지 못하고 아기 청개구리들을 모두 불러 모아 야단을 쳤어요. 엄마 말 듣지 않으면 정말 무서운 동물에게 잡아먹히고 말 거야.
네, 알았어요. 엄마 말 잘 들을게요.
그러나 야단칠 때뿐이었어요. 엄마가 속이 타서 찬물을 좀 가지고 오라고 하자 아기 청개구리는 금세 뜨거운 숯불을 가지고 왔거든요. 엄마 청개구리는 밤낮으로 아이들 걱정만 하다가 그만 덜컥 병에 걸리고 말았어요. 내가 없으면 저 철없는 것들은 누가 돌볼까?
엄마 청개구리의 근심은 깊어만 갔어요.
와, 이제 우리 세상이다. 엄마가 잔소리를 안 하니까 너무 좋아.
엄마가 아픈데도 아기 청개구리들은 장난만 쳤어요. 어느 날 엄마 청개구리는 아기 청개구리들을 모두 불렀어요. 지금부터 엄마가 하는 얘기 잘 들어라. 이제 너희들끼리 사는 방법을 배워야 할 거야. 아기 청개구리들은 하하하 웃음을 터뜨렸어요.
엄마, 어디 놀러 가세요? 걱정 마세요. 저희가 집을 잘 보고 있을게요.
엄마 청개구리는 아기 청개구리들의 말에 더욱 가슴이 아팠어요. 그게 아니란다. 엄마가 병이 들어 오래 못 살 것 같구나. 하지만 아기 청개구리들은 아직도 영문을 모르겠다는 듯이 제잘제잘 떠들기만 했어요. <coughs> 엄마 청개구리가 기침을 심하게 했어요. 그제야 아기 청개구리들도 걱정스러운 얼굴이 되었어요. 내가 죽었어도 이 아이들의 곁을 지켜주어야 할 텐데. 언덕에 묻어달라고 하면 아이들이 반대로 냇가에 묻어주겠지? 엄마 청개구리는 이런 생각을 하자 마음이 몹시 괴로웠어요. 하지만 곧 마음을 가다듬고 아기 청개구리들에게 말했어요. 엄마가 죽거든 꼭 냇가에다 묻어줘야 한다. 알았지?
걱정 마세요, 엄마. 냇가에 묻어드릴게요.
엄마는 아기 청개구리들에게 다짐을 꼭 받았어요. 얼마 뒤 엄마 청개구리는 정말로 눈을 감고 말았어요.
<laughs> 엄마, 우리가 잘못했어요. <laughs> 우리가 말을 듣지 않아 엄마가 돌아가신 거야. <laughs> 다시는 말썽을 피우지 않을게요.
아기 청개구리들은 지난날의 잘못을 후회하며 눈물을 펑펑 흘렸어요. 아기 청개구리들은 슬피 울다가 문득 엄마 청개구리의 마지막 소원이 생각났어요.
엄마가 돌아가시면 냇가에 묻어달라고 하셨잖아. 얘들아, 엄마의 마지막 소원만은 꼭 들어드리자. 그래, 그래.
아기 청개구리들은 엄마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기로 했어요. 돌아가신 엄마 청개구리를 위해 마지막 효도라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아기 청개구리들은 냇가로 달려가 정성껏 엄마 청개구리의 무덤을 만들었어요.
이제 우리끼리 힘을 모아 살아야 해. 그동안 엄마가 해주셨던 말을 잘 생각해보자.
아기 청개구리들은 먼저 굴게 굴게 하고 울던 버릇부터 고쳤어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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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그런데 갑자기 서쪽 하늘에서 검은 구름이 몰려왔어요. 조금 뒤 세찬 바람이 불면서 비가 쏟아졌어요. 우르르 쾅! 빗줄기가 점점 굵어지더니 소나기로 바뀌었어요. 냇물도 금세 불어나 거센 물결이 치기 시작했어요.
큰일 났어. 엄마 무덤이 물에 떠내려가겠어.
아기 청개구리들은 발을 동동 굴렀어요. 개굴개굴 개굴개굴. 아기 청개구리들은 엄마 무덤이 물에 떠내려갈까봐 구슬프게 울어댔어요. 다행히 엄마 청개구리의 무덤은 무사했어요. 아기 청개구리들은 휴 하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엄마는 왜 냇가에 무덤을 만들어 달라고 하셨을까? 이제 비가 올 때마다 걱정이야. 개굴개굴.
그 뒤로 청개구리들은 비가 올 때마다 개굴개굴 하고 요란스럽게 울어댔어요. 혹시나 엄마 무덤이 떠내려갈까봐 걱정이 돼서였답니다.